육십 이후 인생이 무너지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건강만 챙긴다고 돈만 모은다고 막을 수 있을까요? 대부분은 모르는 치명적인 빈틈이 존재합니다. 남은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보이지 않는 함정. 그걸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는 극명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인생에 가장 필요한 단 세 가지를 알고 있다면 당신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무너지는 인생과 다시 피어나는 인생, 갈림길에 서 있는 지금. 그 답을 찾고 싶다면 끝까지 함께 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칠 세입니다. 지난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매일 아침이 무겁고 하루하루가 그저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시간이었어요. 은퇴 후 처음 몇 년은 그래도 괜찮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몸도 마음도 점점 무기력해져 갔습니다. 그런 제가 변하기 시작한 건 작은 계기 때문이었어요. 어느 날 아침 아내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여보, 요즘 당신 표정이 너무 어두워요. 마치 살아있는 게 아니라 그냥 버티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파요. 그 순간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그렇게 보였구나 싶어서 거울을 들여다보니 정말 생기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얼굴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뭐라도 해야겠다고. 처음에는 동네 헬스장에 등록했는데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운동하려니 몸도 마음도 위축되더라고요. 한 달도 안 돼서 그만뒀습니다. 그 다음엔 등산을 시작해보려 했는데 무릎이 아파서 포기했어요. 수영도 마찬가지였고요. 뭘 해도 내 몸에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좌절감만 커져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아파트 화단을 지나가는데 한 할머니가 쪼그리고 앉아서 잡초를 뽑고 계시더라고요. 그 모습이 어찌나 평화로워 보이던지 저도 모르게 도와드릴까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고맙습니다. 혼자 하기엔 좀 벅차네요. 그렇게 시작된 일이 지금까지 삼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가 되면 자연스럽게 몸이 일어나요. 화단으로 나가서 한 시간 정도 잡초도 뽑고 물도 주고 꽃도 심고. 처음엔 십 분만 해도 허리가 아팠는데 지금은 한 시간도 문제 없어요. 무엇보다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흙을 만지고 있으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새로 나온 새싹을 보면 희망이 생겨요. 이웃들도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지셨네요 라고 말씀해 주시고 무엇보다 아내가 좋아합니다. 여보가 예전의 활기를 되찾은 것 같아서 정말 기뻐요 라고 하더라고요. 운동이라고 해서 거창할 필요 없어요. 내 몸 상태에 맞고 내가 즐길 수 있으면 그게 최고의 운동입니다. 어떤 분은 매일 동네 한 바퀴 산책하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 어떤 분은 집에서 라디오 체조하시는 것도 좋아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몰아서 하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몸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어서 하게 되는 걸 찾으시면 됩니다. 몸을 움직인다는 건 단순히 건강을 위한 게 아니에요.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걸 느끼는 거예요. 내 힘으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는 거고요. 이 자신감이 사라지면 정신도 함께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돈에 대한 올바른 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를 할 때 얼마나 많이 모으느냐에만 집중하시는데 사실 더 중요한 건 어떻게 관리하고 쓰느냐예요. 제 친한 지인 한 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김 씨라고 부르겠어요. 김 씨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서 노후 자금을 꽤 많이 모아두셨어요. 그런데 항상 불안해하세요. 돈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의료비가 많이 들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만 하면서 사시더라고요. 반면에 저희 이웃에 사시는 박 씨는 그렇게 많은 돈은 없으세요. 하지만 늘 여유롭고 평온해 보여요. 왜 그런지 궁금해서 어느 날 조심스럽게 물어봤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가진 만큼 쓰면서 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돈이 많든 적든 결국 만족하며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말씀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돈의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 돈에 대한 태도가 문제였던 거죠. 돈을 잘 관리한다는 건 두 가지 능력이 필요해요. 하나는 지키는 능력이고 다른 하나는 쓰는 능력입니다. 먼저 지키는 능력부터 말씀드릴게요. 요즘 우리 같은 나이 사람들을 노리는 사기꾼들이 정말 많아요. 전화로 아버님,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접근하거나 투자하시면 매월 고수익을 드릴게요. 이런 말로 유혹하기도 하고요. 저도 한번 당할 뻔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와서 아버님, 저는 오오은행 직원인데 아버님 계좌에 문제가 생겨서 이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순간 당황해서 말려들 뻔했는데 다행히 아내가 옆에서 이상하다, 은행에 직접 가보자고 해서 피할 수 있었어요. 그 이후로는 원칙을 정했습니다. 모르는 번호의 전화는 받지 않고 급하게 돈 이야기가 나오면 무조건 한 번 더 확인하기로요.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날릴 수는 없잖아요. 또 하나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거예요. 우리 나이에는 더 이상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소비는 필요 없어요. 정말 필요한 것만 사고 내 수입 범위 안에서 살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그리고 쓰는 능력도 중요해요. 돈은 쌓아두기만 하면 의미가 없어요. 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곳에 써야 진짜 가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식당에서 식사하는 것도 좋아요. 배우고 싶었던 취미 활동에 투자하는 것도 의미 있고요. 손주들에게 용돈만 주는 게 아니라 함께 여행을 가거나 공연을 보는 경험을 선물하는 것도 훨씬 가치 있는 소비예요. 저는 요즘 매월 일정 금액을 행복 통장에 따로 저축해요. 그리고 그 돈으로 아내와 함께 연극을 보거나 오래된 친구들과 여행을 가거나 새로운 책을 사서 읽어요. 이런 소비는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제 마음에 행복을 저축하는 투자라고 생각해요. 경제적 자립이라는 건 많은 돈을 갖는 게 아니라 돈 때문에 불안하지 않은 상태를 말해요. 내가 가진 만큼 만족하며 살고 그 돈을 의미 있게 사용할 줄 아는 지혜. 이것이야말로 노년의 평안을 가져다주는 두 번째 기둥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아마 가장 중요할 수도 있어요. 바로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는 느낌을 갖는 거예요. 은퇴하고 나서 가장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아침에 일어나도 딱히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수십 년간 매일 아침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서 회사에 가고 사람들과 만나고 뭔가 일을 했는데 갑자기 그 모든 게 사라지는 거죠. 처음에는 이제 자유다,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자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막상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답답하더라고요. 티비 보고 낮잠 자고 또 티비 보고 이런 생활이 몇 달 지속되니까 우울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저를 구해준 게 바로 동네 복지관이었어요. 하루는 산책하다가 복지관 앞을 지나는데 현수막이 하나 걸려 있더라고요. 어르신 컴퓨터 교육 자원봉사자 모집이라고 쓰여 있었어요. 젊었을 때 회사에서 컴퓨터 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문을 두드려 봤더니 정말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 년째 일주일에 두 번씩 복지관에 나가서 어르신들에게 컴퓨터를 가르쳐드리고 있어요. 처음엔 쉽지 않았어요. 가르치는 일이 생각보다 어려웠거든요. 같은 말을 몇 번씩 반복해서 설명해야 하고 때로는 답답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어르신들이 선생님 덕분에 이제 손주들과 카톡할 수 있어요 라고 고마워하시면 정말 뿌듯했어요. 무엇보다 나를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좋았어요. 집에서는 그냥 아빠, 할아버지인데 복지관에서는 컴퓨터 선생님이에요. 나에게 배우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고 내가 없으면 안 되는 일이 있다는 느낌. 이게 정말 소중한 거더라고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집에만 있으면 만나는 사람이 한정되잖아요. 그런데 복지관에 나가면 다양한 분들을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때로는 함께 식사도 하고 새로운 관계들이 생겨요. 이런 활동이 꼭 봉사여야 하는 건 아니에요. 어떤 분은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경비 일을 하시면서 보람을 느끼시기도 하고 어떤 분은 손주를 돌봐주는 일에서 큰 의미를 찾으시기도 해요. 제 아내는 동네 도서관에서 책 정리하는 자원봉사를 해요. 처음에는 뭐하러 그런 일까지 하느냐고 말렸는데 지금 보니까 아내가 훨씬 활기차졌어요. 도서관에서 만난 친구들과 독서 모임도 만들고 한 달에 한 번씩은 함께 문화 행사도 보러 다니고요. 중요한 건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갖는 거예요. 내가 없어도 세상이 똑같이 돌아간다고 생각하면 허무해져요. 하지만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 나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하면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거워져요. 그리고 이런 활동들은 자연스럽게 사회와 연결되게 해줘요. 집에만 있으면 세상과 점점 단절되는 느낌이 드는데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과 만나고 이야기하면 내가 아직 이 사회의 구성원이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요즘은 기회도 많아요. 구청이나 주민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생각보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자원봉사뿐만 아니라 취미 활동, 교육 프로그램, 동호회 같은 것들도 많고요. 용기를 내서 한번 문을 두드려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분명 보람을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그 보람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훨씬 의미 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 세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몸이 건강해야 밖으로 나가서 활동할 수 있고, 경제적으로 안정되어야 마음의 여유를 갖고 다른 일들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의미 있는 일이 있어야 건강도 챙기고 돈도 아껴 쓰게 되고요. 저만 해도 그래요. 복지관에서 강의가 있는 날은 일찍 일어나서 화단 일도 하고 깔끔하게 옷도 차려입고 나가요. 그리고 강의 준비를 위해 새로운 걸 공부하기도 하고 교재비나 교통비는 아끼지 않고 써요. 하나가 있으니까 다른 것들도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죠. 반대로 이 중에 하나라도 무너지면 나머지도 흔들려요. 몸이 아프면 기분도 우울해지고 돈 걱정도 늘어나요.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건강도 나빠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어색해져요. 할 일이 없으면 무기력해져서 건강도 안 챙기고 돈도 함부로 쓰게 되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모두 챙기는 게 중요해요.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힘들 수 있으니까 하나씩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인생의 전반전이 쌓아올리는 시기였다면 후반전은 잘 누리는 시기예요. 우리는 이미 충분히 많은 걸 이뤄냈어요. 자식들 키우고, 가정 꾸리고, 사회에 기여하면서 살아왔잖아요. 이제는 그동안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진짜 나를 위한 시간을 보낼 때예요. 그런데 그냥 편하게만 살면 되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준비가 필요해요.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기둥을 기억하세요. 첫째, 나를 움직이게 하는 운동. 내 몸에 맞고 내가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으세요. 둘째, 경제적 자립. 돈을 잘 지키고 의미 있게 쓰는 지혜를 기르세요. 셋째, 나만의 역할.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을 찾아서 보람을 느끼며 사세요. 이 세 가지만 제대로 갖춰도 여러분의 노년은 지금까지의 어떤 시기보다 충실하고 행복할 거예요. 제가 삼 년 전만 해도 하루하루가 무겁고 의미 없게 느껴졌는데 지금은 매일이 기대돼요. 아침에 화단에서 꽃들과 마주할 시간, 복지관에서 어르신들과 함께할 시간, 아내와 산책하며 나눌 이야기들. 이 모든 게 소중하고 의미 있어요. 여러분도 분명 그렇게 되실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가느냐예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것부터. 내일 아침에 십 분만 일찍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보세요. 그리고 동네에 어떤 활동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렇게 하나씩 시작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진짜 중요한 시간은 지금부터일지도 몰라요. 그 시간을 의미 있고 행복하게 만드는 건 바로 여러분 자신에게 달려 있어요. 힘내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는 한 사연자분께서 보내주신 어, 그 육십 대 이후의 삶을 어떻게 좀 더 의미 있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소중한 사연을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은퇴하시고 나서 잠시 무기력함을 느끼셨다가 아, 지금은 아주 활기찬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다고 해요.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이 사연은 뭐랄까 단순히 그냥 나이 들어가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인생의 후반전, 이걸 어떻게 잘 설계하고 또 누릴 것인가, 여기에 대한 좀 깊은 지혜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사연자분께서 직접 이렇게 겪으면서 깨달으신 세 가지 중요한 기둥이 있거든요. 거기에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연자분께서 어떻게 다시 삶의 활력을 찾으셨는지, 음, 그 경험 속에서 우리가 좀 같이 발견할 수 있는 핵심들, 이런 걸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사연자분의 이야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통찰들을 한번 정리해 보는 거죠. 자, 그럼 그 첫 번째 기둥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바로 나를 움직이는 즐거운 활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연을 보면 처음에는 뭐 헬스장, 등산 이런 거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런 걸 시도하셨는데 잘 안 맞으셨다고.
그렇죠. 여기서 사실 중요한 건 남들이 다 좋다고 하는 거, 그게 아니라 내게 맞는 즐거움을 찾는 그 과정인 것 같아요. 사연자분께서는 우연히 시작하신 그 아파트 화단 가꾸기. 네, 그게 딱 맞으셨던 거죠.
아, 처음엔 십 분도 힘드셨다고요.
네, 근데 지금은 매일 아침 한 시간씩 하신대요. 흙 만지면서 마음도 편안해지고 또 새싹 보면서 희망도 얻으시고 이게 단순한 운동을 넘어서는 거죠.
음, 마음까지 돌보는 활동이 됐네요.
맞습니다. 꼭 거창할 필요 없다. 꾸준히 할 수 있는 나만의 즐거운 소일거리. 이게 중요하다는 걸 사연자분 경험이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몸을 움직이니까 살아있다, 나 아직 괜찮다, 이런 자신감도 찾으셨다는 말씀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기둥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돈, 돈에 대한 올바른 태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맞습니다. 사연에 보면 그 친구분 김 씨랑 이웃 박 씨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돈은 많은데 늘 불안한 친구분하고 가진 만큼 만족하면서 평온하게 사시는 이웃분. 이 대비가 아주 핵심적이에요.
네, 돈의 액수 그 자체가 아니라 그걸 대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이 말씀이시죠?
바로 그거죠. 태도가 노년의 평안을 좌우한다. 여기서 사연자분께서 강조하신 능력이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지키는 능력. 그 은행 사칭 전화 경험도 있으셨다고 그런 금융사기에 흔들리지 않고 또 불필요한 소비는 줄이는 그런 신중함.
아, 그리고 그 행복통장 이야기도 참 좋았어요. 단순히 아끼는 걸 넘어서 의미 있는 곳에 쓸 줄 아는 지혜, 그 쓰는 능력이요.
정확합니다.
그 행복 통장이라는 게 뭐 예를 들면 연극을 본다거나 친구들하고 여행 가는 것처럼 마음의 행복을 주는 그런 경험에 미리 예산을 딱 정해두는 거죠. 사연자님만의 방식인 거예요.
음, 가족들하고 식사하거나 뭐 배우고 싶던 거 배우고 손주들하고 시간 보내는 거 이런 데 가치 있게 쓰는 거군요.
네, 그런 게 바로 돈 때문에 불안하지 않은 상태. 사연자님께서 말씀하신 경제적 자립의 또 다른 모습이죠. 이게 노년의 평안을 가져오는 아주 중요한 지혜라고 봅니다.
그렇군요. 지키는 것과 쓰는 것, 이 둘의 균형이 참 중요하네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기둥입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곳 찾기. 은퇴하고 나서 갈 곳이 없다. 이런 공허함을 느끼셨다는 사연자분의 솔직한 이야기가 있었죠.
네, 그 부분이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공감하실 수 있는 지점일 거예요. 매일 그냥 티비만 보고 시간 보내시다가 동네 복지관에서 컴퓨터 교육 자원봉사, 이걸 시작하신 게 아주 큰 전환점이 된 거죠.
아, 선생님 소리 들으면서요?
그렇죠. 누군가에게 내가 필요한 존재구나, 이걸 확인하는 경험. 또 새로운 사람들 만나서 관계 맺고, 이게 다시 사회랑 연결되는 느낌을 주면서 큰 활력이 된 것 같아요. 아내분께서도 도서관 봉사하시면서 활기를 찾으셨다고 하셨잖아요. 다 같은 맥락이죠.
네, 뭐 봉사든 아니면 작은 일자리든 손주 돌보는 거든 그 형태는 사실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핵심은 내가 여전히 누군가에게 쓸모 있는 사람이다. 나만의 역할이 있다. 이런 느낌을 찾는 것. 이게 삶의 의미와 활력을 주는 마지막 열쇠였던 거죠.
결국 오늘 본 사연자분 이야기 속 세 기둥, 그러니까 즐거운 활동으로 몸을 깨우고 또 돈에 대한 건강한 태도로 마음의 안정을 찾고 그리고 사회 속에서 나만의 역할을 찾아서 의미를 더하는 것. 이 세 가지가 서로 딱 맞물려서 돌아가면서 인생 후반전을 단단하게 지탱해주고 있는 거죠.
네.
어느 하나만으로는 좀 부족하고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진짜 풍요로움에 이를 수 있다. 이걸 사연자분 경험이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 사연자분 이야기를 이렇게 깊이 들여다보면서 인생 후반전이라는 게 뭐 새로운 걸 막 쌓아 올리는 시기라기보다는 이미 가진 지혜랑 경험을 바탕으로 삶을 잘 누리는 시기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 함께 나눈 이 세 가지 기둥, 즐거운 움직임, 돈을 다루는 지혜, 그리고 나만의 역할 찾기. 이게 사연자분의 앞으로의 날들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사연자분께서는 이 세 기둥 중에서 아, 나는 지금 어떤 부분을 좀 더 가꿔볼까? 혹은 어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볼 수 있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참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